8월 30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디도서 2장 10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혼란과 혼탁을 조성하는 미혹하는 자들의 삶에 훔침을 당하는 일을 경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참되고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교훈을 드러내는 빛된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하신 대로 오늘 하루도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고 빛 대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훔치는 거짓 교사들의 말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진리 대신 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다가 아버지 하나님의 참된 빛의 자녀로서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빛된 자녀로서 살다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